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. 안녕히 주무셨나요? 지금 시간이 9시 26분입니다. 26분인데 지금 온도는요, 하우스 안에 지금 온도는 5.3이고요. 제가 방금 이렇게 하우스를 이렇게 다 비닐 한쪽만 비닐까지도 싹 다 올렸습니다. 싹 다 올렸는데 제가 처음에 다 내린 상황에서 조금 전에 한 20분 전에 올라와서 그때는 온도를 보니까 한 9도 정도 되더라고요. 9도. 9도인데 지금 이렇게 다 올리고 지금 한 4도가 내려갔습니다. 9도에서 지금 다 올렸더니 5도가 나옵니다. 어젯밤에 또 밤늦게까지 또 이렇게 아이들 모둠으로 합식하고, 아우, 아침에 <laughs> 일을 하려니까 조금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이 아이들 보고 아침에 눈 떠서 보고 내려가야지 모든 하루 일과가 시작이 됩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. 바깥에 날씨 지금 너무 좋습니다. 아우, 저희 집에서 이렇게 보이시죠? 문 한 짝만한 그림자. 저 그림자 때문에 저희 아이들이 지금 여기에 지금 요쪽 편에는 해가 들어오는데 요쪽에는 해가 들어오지 않아요. 아유, 저거를 어떻게 잘라 버리든지 해야지. 속상해서 제가 못 살겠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. 여기에 제가 오팔리나를 이렇게 내놨습니다. 이렇게 오팔리나 성장하는 과정. 저는 오팔리나를 너무 좋아해요. 얘가 묵어지면 꽃, 뭐 이렇게 저거 뭐야, 그 목대도 엄청 튼실하고요. 그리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분이 뽀한 게 진짜 장미같이 이렇게 붉은색은 아니지만 정말 그 장미꽃 한 송이 같은 그런 오팔리나를 저는 너무너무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초보맘님들한테 이렇게 오팔리나가 처음에부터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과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요 오팔리나는 제가 이렇게 파란 풀분에다가 아홉 포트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기 요 옆에 새 아이가 더 있었어요. 더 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또 이렇게 큰 화분에 합식하느라고 이렇게 살짝 <laughs> 뽑아다가 그쪽으로 또 옮겼습니다. 모든 합식에는 저는 오팔리나를 다 넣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오팔리나가 이렇게 병충해라든지 하여튼 얼마 전에 그 냉해 입은 그런 냉해라든지 이런 모든 거에 대해서 오팔리나가 참 이렇게 강한 면을 저는 그렇게 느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묵어지면은 정말 예쁘기도 하고요. 그래서 모든 합식에도 오팔리나는 제가 다 넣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팔리나는 이렇게 어린 아이들은 요 아이가 여러분 500원짜리, 제가 500원짜리를 한 포트에 500원짜리를 심은 지가 지금 6개월 되었습니다. 6개월. 요게 한창 장마가 시작하기 전에 사가지고 이 아이가 장마에 굉장히 풀분에서 그대로 제가 뽑지도 못하고 장마 때문에 뽑지도 못하고 굉장히 몸살을 했던 아이인데도 지금 이렇게 튼튼하잖아요. 예, 요 아이는 풀분에 작은 풀분 있잖아요. 이렇게 만지면 쪼글쪼글쪼글 이렇게 푹푹 들어가는 그런 풀분에서 있던 그런 아이가 500원짜리 아이가 지금 이렇게 지금은 제가 손으로 이렇게 만져볼게요. 이 정도로 컸습니다. 이 정도로 컸고요. 처음에 오팔리나는 잎장이 이렇게 길쭉합니다. 여러분 보이시죠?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길쭉해요. 길쭉. 이렇게 길쭉하다가 어느 정도 성장이 되고 다져지면 이 잎장이 쫙 이렇게 쪼그라들면서 동글동글하니 그래도 약간의 길쭉한 거는 있지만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통통하면서 이렇게 다져지죠. 자, 요 오팔리나는 6개월 된 오팔리나입니다. 500원짜리 풀분에 있던 아이 사서 6개월 되었습니다. 목대 한번 볼까요? 목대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. 근데 자, 요 정도로, 자, 요 정도 목대입니다. 요 정도 목대 보이시나요? 자, 요렇게 요 정도 목대. 그리고 그 옆에 오팔리나 제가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제가 얼마 됐느냐면 1년 됐어요. 1년. 1년 됐더니 지금 요 옆에 요 잎장과는 달라졌죠? 요렇게 둥글게 됐어요. 둥글게. 아니다. 요게 아이가 한 1년 반 정도 됐나 봐요. 그러니까 요 아이보다 1년이 더 묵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가. 예, 이제 생각이 나네요. 날짜를 딱 이렇게 적어놨어야 하는 건데, 그렇지만 이렇게 아무리 많아도 언제 드리는 거는 거의 다 기억을 다 하고 있어요. 다른 거 뭐 이렇게 이름 기억하고 이런 거 잘 못해도 요런 아이에 대해서 이렇게 언제 들여왔는지 <laughs> 언제 제가 사왔는지 요런 거는 조금씩 기억합니다. 요 아이 목대 한번 볼까요? 요렇게 요 아이도 500원짜리 아이였습니다. 500원짜리. 500원짜리 요 아이 드린 그 농장에서 맨 요 아이처럼 요렇게 500원짜리 드린 아이인데, 크기는 지금 이 아이보다 이 아이가 더 작아요. 작은데 이렇게 길지만 다져지면 이렇게 잎장이 줄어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이렇게 대봐도 별 차이가 나지 않죠. 나지 않는데 이렇게 잎장이 이 아이 이 크기에서 이 잎장처럼 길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한 이 정도 굉장히 크죠. 근데 이렇게 싹 들어가면서 잎장이 이렇게 다져지면은 이렇게 긴 잎이 이렇게 조그라든다는 거. 그리고 요 아이는 여러분 얼마나 됐게요? 요 팔리나 2년이 조금 넘었습니다. 목대 볼까요? 요렇게. 근데 뭐 생각만큼 그렇게 막 이 아이들이 쑥쑥 뭐 막 이렇게 눈에 막 이렇게 띄게 그렇게 막 푹푹 자라고 그렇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요 아이는 조금 분이 조금 큰데 조금 심었죠. 요 아이는. 그랬더니 조금 더 많이 컸어요. 요 아이에 비해서는 딱 1년 차이죠. 요 아이랑 딱 1년 차이인데 요 아이는 제가 아주 작은 분에다가 지금 이렇게 심어놨더니 그렇게 쑥쑥 그렇게 자라지는 않지만 많이 다져진 애예요. 다져진 애. 요 아이는 좀 분이 조금 얘보다는 조금 크죠? 큰데 이렇게 심어놨더니 이렇게 얼굴이 많이 커졌습니다. 그리고 3년 반 됐는 아이, 거의 뭐 6개월, 6개월, 1년 6개월, 뭐 2년 6개월 이 정도로 지금 올라갑니다. 1년 차이 정도. 자, 요 아이보다 1년이 더 묵은 아이입니다. 이렇게 목대 한번 보실래요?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요 아이는 거의 뭐 한 3년, 3년, 그러니까 6개월, 1년 6개월, 2년 6개월, 3년 6개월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이 아이는 거의 뭐 한 4년이 다 됐습니다. 제가 초보, 아주 진짜 초보 맘이었을 때 이 아이를 드린 아이인데 세 아이를 드렸습니다. 세 개 합식해서. 근데 세 아이는 지금 하나로 제가 지금 심어서 저기 있고요. 자, 요렇게 3년 넘은 아이입니다. 3년 넘은 아이 목대 이렇게. 오팔리나가 분이 이렇게 빨갛게, 아니 빨간 게 아니고 <laughs> 왜 제가 지금 빨갛다고 얘기를 했느냐면 보는 순간 끝장 손톱이 요 끝 손톱이 요렇게 빨갛으면 이걸 보는 순간 분이 보랗다는 말을 빨갛다고 이렇게 말을 하네요. 참 NG. 자, 요렇게 진짜 이 오팔리나가 묵으면 요 잎장 요 안쪽은 이렇게 보하면서 진짜 요렇게 끝잎이 요렇게 끝 손톱이 요렇게 빨개집니다. 이렇게. 자, 3년 넘은 아이, 3년 넘은 오팔리나 잎장 속이 잘 안 보이네요. 자, 이렇게. 이러다 쏟으면 큰일 나죠. 제가 지금 이렇게 당기고 있습니다. 큰일 나요, 쏟으면. 자, 3년 넘은 아이 이렇게 롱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. 롱분에. 이 아이가 수형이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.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수형은 굉장히 이 오팔리나가 묵으면 목대가 정말 내려올수록 멋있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2년 조금 넘은 아이, 1년 좀 넘은 아이, 그리고 6개월 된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팔리나의 성장하는 과정, 개월이 지나면은 어느 정도 성장한다는 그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 이렇게 순서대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영상 올려드렸습니다. 아유, 뒤쪽에 도테랑이 이렇게 잣대를 뽐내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쁩니다. 도테랑. 그리고 그 옆에는 샴페인이 이렇게 기름이 막 윤기가 자르르르 흐르고 이렇게 있고요. 그 옆에 먼로, 저희 집에 아주 대품 먼로죠. 이렇게 끝장 손톱 보세요. 아유, 오팔리나처럼 나도 그런데요 그러면서 끝장 손톱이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을 들이고 있네요. 그리고 그 옆에도 저도 소개해 주세요 라고 합니다. 치와와 금입니다. 치와와 금. 아우, 이쪽엔 햇볕이 안 들어와서 치와와 금. 요 햇빛이 있는 쪽으로 가볼까요? 아우, 이렇게 예쁩니다. 치와와 금. 이쪽으로 금기가 많이 있죠. 요렇게. 아우, 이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지 이 이쁜 아이들이 우리 여러분들한테 다 전달이 될까요? 자, 요렇게 치와와 금까지 오늘 여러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하루도 멋지게 하루 시작하시고요. 저도 요 영상 올리고 또 이렇게 병원에 가서 어깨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야 한답니다. <laughs> 멋진 하루 되시고요, 여러분. 화이팅 하시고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